지금 같은 변동성 구간에서는 수익보다 비용이 계좌를 잠식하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매 빈도 높은 트레이더일수록 연간 수수료가 수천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수익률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거래 수수료 절약입니다. 그 핵심에 있는 게 바로 테더맥스 셀퍼럴이죠. 테더맥스는 단 한 번의 사고 없이 지금까지 누적 천억 원 이상을 환급하며 안정성과 신뢰를 입증했습니다. 단순히 거래하는 것을 넘어 수수료 절감 혜택과 추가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나 댓글 링크로 접속, 이메일 입력, 추천인 코드 오육오육오육 확인 후 가입하세요. 이 추천인 코드는 여러분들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코드입니다. 원하는 거래소 선택 시 아니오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가입 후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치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유아이디를 꼭 입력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모든 거래 수수료를 빠짐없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 오케이엑스 등 거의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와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맥스, 그 어떤 인플루언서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빙엑스 육십 퍼센트, MEXC 육십 퍼센트, 비트겟 백십칠 퍼센트, 오케이엑스 육십 퍼센트, 바이비트 육십오 퍼센트, 리베이트 환급까지 국내 최대 독점 환급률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거래소 이벤트팀 구성, 자체 증정금 이벤트, 매일 진행되는 코인 뽑기 등 놓치기 쉬운 혜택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무조건 심플해야 하고 쉬워야 합니다. 그래야 집중을 하죠. 이제 수수료는 줄이고 기회는 늘리세요. 시작은 테더맥스입니다.